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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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소나 이쁘니? 좋아요? 딱지는 여기, 여기, 여기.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뱃살, 뱃살. 우리 소나 똥꼬에 똥이 낀 줄 알았는데 피지였죠. 피지, 피지, 피지. 똥꼬 피지. 귀여워, 귀여워. 둥가, 둥가, 둥가. 둥가, 둥가, 둥가야. 둥가, 둥가, 둥가야. 둥가, 둥가, 둥가야. 그릉그릉 하고 있어? 그릉그릉 하고 있어? 귀여워. 귀여워. 치카치카 해야 되는데. 귀여워. 냥냥냥냥냥. 뒷다리 근육 봐. 예. 엄마 이제 간다. 빠이빠이. 빠이빠이.